어, 어저께 사장 할머니가 발 마사지 받은 거 기억해서 여기 보면은 이백팔십 바트짜리 어, 머리와 어깨 마사지를 받았어요. 한 시간. 네, 어, 좀 풀리고 괜찮네요. 어, 다시 한국에 가면 이, 이런 게 그립겠죠? 예, 어저께 발 마사지 해준 푸잉입니다. 제 단골이 될 것 같네요. <laughs> 아, 이쪽으로부터 보면은 이제 인도 식당이 이렇게 세 군데가 있어요. 이제 가운데 식당, 저기 이제 빨간 글씨로 돼 있는 식당만 좀 사람이 좀 있거든요. 아, 근데 그림으로 음식을 보니까 아, 정말 좀 자신이 없네요. 아, 한국 라면이 땡겨서 슈퍼에 와봤어요. 어, 근데 가격이 예상했던 대로 상당히 좀 있네요. 신라면이 한 사십오 바트 정도 하고, 너구리면, 뭐 짬뽕면, 뭐 불닭볶음면, 예, 팔도 비빔면 다 나갔다는 얘기죠. 삼양라면, 여기 팔도 비빔면 뭐 삼십사 바트, 오동통면도 삼십사 바트, 뭐 이런 비빔국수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컵라면류는 한 육십 바트 정도 하네요. 음. 예, 신라면도 컵라면 오십구 바트, 예, 작은 거는 한 사십오 바트. 예, 이렇습니다. 아, 예, 여기는 센트럴 일, 지하 일 층에 이 슈퍼마켓입니다. 예, 과일도 팔고 뭐 커피도 팔고 이렇게 빵도 팔고 이렇게 합니다. 아, 예, 지금 인도 음식 먹겠다고 돌아다니다가 예, 결국은 이렇게 컵라면 따뜻한 국물이 땡겨서 예, 하나 사왔습니다. 아, 오늘은 예, 저 까시콘뱅크에서 한번 돈을 좀 찾아볼까 합니다. 예, 저 우리은행 카드입니다. 카드. 음.
음, 음, 일단 비밀번호를 넣고요. 그 다음에는 저는 이만 밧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돈이 나옵니다. 그리고 잊지 말고 이 영수증이 중요한 게 아니고 기다리셔야 돼요. 카드가 나옵니다. 요걸 꼭 챙겨 가셔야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그리고 여기 카시콘뱅크 좋은 점은 한 오십만 원 정도 이상 찾게 되면 이렇게 예, 수수료가 없습니다. 아, 오늘 저녁에 인도 음식점에 가서 식사를 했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곳이었는데 어, 망쳐버렸습니다. 예, 왜 망쳐버렸는지 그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 인디안 식당이 사람이 좀 있어요. 예, 한번 들어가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요거 라시 하나 시켰거든요. 라시 한번 맛보겠습니다. 오리지널 인도 라시네요. 음, 음, 이건 뭐 밀키스 뭐 약간 그런 맛이네요. 예, 괜찮습니다. <laughs> 아, 음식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일단 이렇게 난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건 좀 뜨겁네요. 이건 저 찍어 먹는 것 같습니다. 커리네. 아, 이거는 카레네요. 카레. 예. 난은 어디다 찍어 먹는 거죠? 음. 네, 아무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어, 아, excuse me. 어, this naan, 어?
हम्म।
아,
ये ये सब्जियां हैं।
어, 예. 어, 어, thank you, 예.
यहाँ चुप रखा।
아하, 예, thank you. 네. 어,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먹는 거라고 하네요. 어, 지금 난은 가져갔고요. 이렇게 커리만 남은 상태입니다.
예, 여기 바깥 풍경이고요. 예, 여기는 식당 아닙니다. 아, 지금 막 중국 사람들, 중국 사람들이 지금 한 네 명이 들어왔고요. 아, 저는 지금 카레 밥 기다리고 있는데 좀 걸리네요. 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어, 저기는 지금 중국 사람들 네 명이 와 있어요. 중국어 메뉴판 없냐고. 아, 너무 당당한데요. 어, 좀 제가 착각을 해서 지금 커리하고 난 시켰잖아요. 그리고 이제 라시 시키고 물 시켰는데 전 착각을 했어요. 커리에 라이스가 같이 들어와 있는 줄 알고. 근데, 어, 다 먹었는데 뭐 괜, 괜찮네요. 그냥 그럭저럭 먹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렇게 먹었거든요. 어, 제 잘못이죠. 제가 착각을 해서 어, 오다에 좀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좀 어이없긴 한데, 음, 아, 저는 헷갈렸어요. 그 커리가 커리밥인 줄 알았던 거고, 어, 난은 이제 맞고요. 라시 시킨 건데, 그 커리가 이제 밥이 아니었던 거죠. 그러니까 커리 나오고, 난 나오고, 라시 나오고, 쟤들은 이제 왜 안 가나 이제 그렇게 본 거예요. <laughs> 예, 뭐 가격도 상당히 많이 나왔지만, 어, 뭐 이, 인도 음식 경험한 걸로 만족합니다. 그 카로, 카레는 라사라라는 뭐 유명한 카레라고 하네요. 예, 뭐 그냥 잘 모르겠습니다. 뭐 냄새만 좀 나는 것 같고. 예, 이렇게 해서 인도 음식 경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